세상 속 크리스천들의 다양한 이야기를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떤 소식들이 있는지 한진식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내 폰 안의 교회입니다. 이번 소식은 GOODTV 글로벌 선교방송단 최생금 교회 기자가 보내왔습니다. 광은교회 성도들이 아프리카 말라위로 단기 선교를 다녀왔다고 합니다. 15명으로 구성된 단기 선교팀은 현지 어린이들을 위한 성경학교를 열고 찬양과 율동, 바람개비 만들기와 체육활동 등 다양한 사역을 진행했는데요. 말라위 어린이들이 해맑게 웃으며 성경학교에 참여하는 모습에 선교팀원 모두 큰 보람을 느꼈다고 합니다. 선교팀은 현지에서 교회 건축을 돕기도 했는데요. 말은 통하지 않지만 어린이들과 함께 한마음으로 벽돌을 옮기며 예배 처소를 꾸몄다고 합니다. 광은교회 김신영 목사는 힘든 과정을 겪으면서 팀원들이 기도로 하나 됐다며 말라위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경험하게 돼 감사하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